어, 반갑습니다. 웨스입니다 어, 영어 원서 읽기 great expectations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어, 1번부터 11번까지 어, 11개 문장 준비했고요. 어, 한 문장씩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No.1 I hope I ought to see the prisoner first. 나는 먼저 그 죄수를 보기를 희망했습니다. No.2 I was afraid that he ought to sing I had told the police about him. 아, 내가 그 사람에 관해 경찰에 말했다고 그가 생각할까 봐난 겁이 났습니다. 넘버 쓰 After some r e searching, we all heard shouting. 얼마간 더 수색한 후에 우리 모두는 외침을 들었습니다. 넘버 포 We followed the noise and saw two men fighting. 우리는 그 소리를 따라갔고 두 명의 남자가 싸우는 것을 보았습니다. 넘버 파 One was the prisoner I gave food to, and the other had a long scar on his face. 아, 한 명은 내가 음식을 준그 재수였고, 아, 다른 한 명은 얼굴에 긴 흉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Number 6. The soldiers quickly caught them. 아, 군인들이 아, 재빠르게 그들을 체포했습니다. Number 7. As they were led away, the m e n I had met saw me. 아, 그들이 끌려갈 때, 아, 내가 만났던 그 사람이 나를 보았습니다. 8. I shook my head. 나는 머리를 좌우로 흔들었습니다. 9. I was trying to tell him that I had kept my promise. 나는 그에게 내가 약속을 지켰다고 말을 하고 애쓰고 있었습니다. 10. He looked at me without anger. 그는 화내지 않고 나를 바라보았습니다. No.11. He turned to the policeman and said, I stole a pork pie and some brand from the blacksmith. 아, 그는 아, 경찰관을 바라보고서는 말했습니다. 내가 아, 대장장인 집에서, 자, pork pie와 brandy를 훔쳤어. 자, 이런 내용의 문장입니다. 아, 그리고 몇 가지 살펴 표현은, 자, 4번 보겠습니다. 자, 는 C의 과거형이고요, 지각동사입니다. 목적보로 fighting, 아닌지가 나오죠? 두 명의 남자가 싸우는 모습을 보다. 자, 우리 5번으로 가면, 자, 두 명이 나올 때한 명은 원으로 표시하고요, 나머지 한 명은 D로 표시합니다. 어, 그리고 9번으로 가면, 자, trying to, 자, 수고죠, trying to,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고요. 그 다음에 동사만 바꿔 활용하시면 됩니다. Trying to tell, 말하려고 노력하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 2번에도 대시 나오고, 그 다음에 9번에도 대시 나오는데, 이때 대시는 둘다 접속사입니다. 자, 2번은, 자, 비동사, 효용사는 동사랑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때는 대접속사고요 아, was afraid that, 대틀리아를 두려워하다. 그리고 9번의 대시도 어려운데요, 이때는. 자, 수요동사테를잘 보면 됩니다. 될 사람, 대. 그 사람에게 대출리아라고 말하다. 1번부터 11번까지 전체 내용 살펴봤고요. 그리고 몇 가지 표현 알아봤습니다.